왕이 신하를 죽이려다 실패하고 쫓겨났습니다. 고려 희종의 비운입니다. 무신정권의 최고 권력자 최충헌, 그의 위세는 왕을 능가했습니다. 희종은 허수아비였습니다. 최충헌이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참다 못한 희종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최충헌을 제거하겠다. 천이백십일 년 칠월 희종은 최충헌을 수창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천이백십일 년 희종 칠 년 십이월 수창궁 사건. 매복시킨 승려와 내시들이 칼을 품고 기다렸습니다. 최충헌이 들어서자 환관이 최충헌 수행인원을 밖으로 내보낸 뒤 내시와 승려들이 습격했습니다. 호위병이 살해됐으나 상장군 김약진 등의 도움으로 최충헌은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암살 미수는 곧바로 역풍을 맞았습니다. 살아남은 최충헌은 군사를 일으켜 궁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희종 폐위를 주도하고 희종의 사촌형을 강종으로 옹립했습니다. 희종은 결국 쫓겨났습니다. 왕조차 마음대로 갈아치우는 무신정권의 서슬퍼런 권력 앞에 고려 왕실은 무력하기만 했습니다. 구독하시고 백 개 이상의 역사 쇼츠를 감상하세요.